자, 오늘은 탑이라는 파쿠르를 해볼 건데요. 이 파쿠르는 그냥 보이길래 했습니다. Welcome to top. 이건 또 그냥 파쿠르입니다. 오, Made by Making? 뭐야 이거? 이거 슬라임 뭐야? 이 정도는 뭐 지옥문 가라는 거겠지? 오, 없어졌어. 이 spawn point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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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point. 아, 이거 올라타는 거네. 아, 다 이거 대놓고 있는데도 몰랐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가는 거 맞겠지? 왜 아닌 거 같지? 근데 쓸데없이 이거 만들었겠어? 어, 그치. 쓸데없이 만들었진 않았겠지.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로 가는 건가? 지금 돌아보고 없는 것 같아. 되나? 오케이. 됐고. 부딪히고. 뭐야 이거? 응? 길이 없는데? 아니 설마. 아이 슬램을, 아 잠깐만. 오! 맞나? 맞나? 간 적 없는 것 같아. 불안했어, 불안했어. 아, 맞네, 맞네. 길 맞았어. 어예, 나 당황했었어. 하고 이렇게 가지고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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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이렇게. 왜, 아, 이거 올라가는 게 있네. 왜 이걸 지금 봤지? 이심이라도 했어야 하는데. 힘들다, 힘들다. 빨리 끝내자. 파쿠르 왜 이렇게 길지? 쓸데없이 기네. 아니, 쉽게는 만들어놨는데 너무 어디로 진짜.
파쿠르는 쉬운데 왜 이렇게 길게 만들어놨어? 오래 걸려. 파쿠르 자체는 어렵지 않아? 너무 길게 만들어놓은 거 아니야? 파쿠르 이거 마크 쉬운 사람, 마크 쉬운 사람이다. 마크 못하는 사람도 어느 정도 할 것 같은 뭔 소리야? 맞네. 하르슨, 이거 올라타지니까. 아, 쓸데없이 길게 만들어놨어. 아, 되게 긴 거 있났네. 어렵지만 짧은 파쿠르가 더 좋은데요. 이게 쉬운데 긴 파쿠르는 너무 노가다란 말이야. 슬라임을 길게 설치해놓은 거 있어. 해놓은 이유가 있었구만. 아! 언니! 이걸? 이걸 왜 태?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일단, 또, 너무 길어요, 파쿠르씨. 살려주세요. 이거 맞지? 비슷한 곳 또 나와. 아니, 파쿠르는 더럽게 쉬운데, 왜 이렇게 길게 만들어놨어? 이 슬라임 볼을 만든 건가? 그냥 가지. 이게, 아, 이게 선택을 잘해야 하는데. 그냥 갈 수 있나? 그냥 밟아. 되겠지? 그치. 아, 진짜. 너무 고민을 하니까. 밟지도 못했어. 내가 아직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헷갈려. 실력은 늘었는데 되는지 안 되는지 헷갈린다고. 들어가는 게 더 편하다. 파쿠르 많이 하면서 크게 모르겠네. 아, 진짜. 여기가 맞잖아. 갑자기 어디로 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자, 봅시다. 아, 여기구나. 아니, 길이 왜 자꾸 숨어서 나타나. 여기는 아니고, 여기로 가는 길이지. 와, 되게 길다. 와, 이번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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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 바로 가. 고민하지 말고 바로 가. 내가 생각한 길이 맞을 거야. 이거 간 길이요. 간 길 같아. 왜 익숙하지? 간 길 아니야. 간 길 아니야. 아니, 비슷한 건축물 그만 만드세요. 헷갈려. 뭐 중간에 내리는 거 없겠지? 어, 믿어본다. 나 중간에 내리다가, 어, 짧았네. 어차피 상관없어서 짧았어. 불안하기도 전에 가는 길이 맞겠지. 비슷한 느낌 들어도 맞을 거야. 어, 어, 맞아. 길 맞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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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있어. 아직 길이 없어가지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그렇지. 여기서? 와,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았다.
근데 이거 엔딩 있는 거 맞지? 왜 없을 거 같지? 아니, 왜 이렇게 길어? 아니면 엔딩 짧은데 나 계속 똑같은 길로 온 거 아니야? 너무 긴데? 이거 2편에 나눠야겠다. 이쯤 되면. 나 상상치도 못한 곳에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다. 뭐야, 왜? 발판이 아니었잖아? 아니, 이거. 아, 뭐야, 발. 아, 뭐야, 나 바보야? 아, 진짜. 그만 좀. 아, 철분이 아니잖아. 발판이 없어도 되잖아. 바보야. 하긴 한데, 이게 전이랑 너무 비슷해. 그래서 불안불안하다. 뭐야? 미로야, 미로? 이 길이 없는데 뭐야, 이거. 왜 만드는 거야? 근데 왜 이런 데가 있어? 뭐라? 이런 데가 또 생겼네? 옷이 이상한데? 그치? 뭐지? 아니, 아, 오, 뭐야? 어. 아니, 신기하다. 갑자기 생겨났네. 너무 빨리 점프했지만. 이게 시프트 시프트랑 컨트롤 때문에 파쿠르 자체가 쉬워졌어. 좋은 세상이야. 어, 설마 이거 엔딩? 엔딩! 엔딩, 엔딩, 엔딩. 와, 되게 길어. 와. 이건 뭘까요? 이거 보시죠. 랭크. 아, 별 2개 기분 나쁜데요. 아, 별 5개에서 별 2개. 아니, 니마, 길을 복잡하게 만들지 마세요. 난이도 자체는 쉬운데, 길을 복잡하게 만드는 거 이런 거를 당하는 거 아닙니까? 길을 좀 간단하게 만드세요. 여기서 엔딩을 보고요. 별 5개에서 별 2개는 해명하자면 길을 너무 못 찾았어. 아, 이거 파쿠르 실력 떨어진 거 별로 없었는데 그거만 안 했으면 모두들 별 4개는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어쨌든 엔딩 말씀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